요즘 연예계를 이야기할 때 빼놓을 수 없는 이름 중 하나가 바로 이찬원이다. 트로트 무대에서부터 예능 프로그램까지 항상 유쾌하고 달콤한 목소리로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아온 그가 이번에는 좀 다른 소식으로 화제를 모았다. 흔히 스타들의 센스 있는 가족 사랑 이야기는 종종 매체를 통해 전해지지만 이찬원이 보여준 가족 애정은 생각보다 훨씬 더 따뜻하고 깊은 울림을 주고 있다. 대구의 한 가구점에서 벌어진 6천만 원짜리 스토리가 바로 그 주인공이다. 그런데 금액만 듣고 고가의 선물 정도로 치부하기에는 그 안에 담긴 사연이 훨씬 더 특별하다. 이찬원이 부모님께 드린 결혼기념일 선물은 단순히 비싼 제품 몇 개의 조합이 아니었다. 실제로는 그가 받아온 오랜 사랑과 헌신에 대한 보답, 그리고 한 가정의 역사와 추억이 담긴 감사의 결실이었다. 그날 대구 시내의 한 인테리어 가구 전문점의 모자와 마스크로 얼굴을 가린 남성이 조심스럽게 들어왔다. 직원들은 슬쩍 본 눈매와 목소리만으로도 설마 이찬원 씨 하고 내심 놀랐다고 한다. 하지만 이찬원은 본인의 유명세나 주목을 신경 쓰기보다는 오직 부모님 결혼기념에 어울리는 가장 멋진 인테리어를 찾는 데에만 집중했다. 한 매장 관계자의 말에 따르면 이찬원은 예능 프로그램이나 무대 위에서 보이는 쾌활함 그 이상으로 매우 따뜻하고 배려 깊은 사람이었다고 한다. 그는 미리 준비해온 메모를 꺼내 하나하나 목록을 점검하며 우리 부모님이 이런 스타일을 좋아하신다. 이런 색감이면 어머니가 좋아하실 것 같다. 같은 세세한 의견을 제시했다. 가끔 소파나 조명을 고르는 과정에서 헷갈릴 땐 직원에게 조언을 구했고 동시에 부모님 취향을 설명해주며 실용성과 디자인을 동시에 잡고 싶다는 의지를 밝혔다고 한다. 물론 이 모든 과정을 지켜보던 매장 직원들은 성공한 스타가 가족에게 좋은 선물을 사주려는구나 정도로만 생각했을 수도 있다. 그런데 대화를 나누다 보니 이찬원의 이야기는 예상보다 훨씬 더 솔직하고 애틋하게 펼쳐졌다. 제가 어릴 때부터 부모님께서 정말 많은 걸 포기하며 저를 키워주셨어요. 이제 그 은혜를 조금이나마 갚고 싶어서요. 지금 제가 드릴 수 있는 건 사실 이런 소파나 조명 같은 물건이 아니라 그간 제가 받은 사랑을 제 나름의 방식으로 표현하는 거라고 생각해요. 라고 밝힌 것. 직원들은 그 순간 살짝 울컥했다고 전한다. 돈 몇 천만 원이 문제가 아니라 그 속에 담긴 진심이 훨씬 값지게 느껴졌기 때문이다.
이찬원은 상담 과정에서 부모님 결혼 기념일에 맞춰 집안을 전부 새로 단장해드리고 싶다고 말했다. 거실에 배치될 소파는 물론 식탁과 의자, 그리고 스탠드 조명과 커튼에 이르기까지 세심하게 골랐다. 그는 밝고 따뜻한 톤의 인테리어를 원하는 듯했는데 본인이 말하길 어머니가 아침에 일어나서 기분 좋게 식사를 준비하실 수 있게, 그리고 저녁에 아버지가 퇴근 후 편안하게 쉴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해드리고 싶다고 했다. 방송에서나 예능 토크에서 늘 밝은 에너지를 보여주던 이찬원이 그 이면에 얼마나 부모님을 향한 깊은 애정과 세심한 배려를 품고 있었는지 엿볼 수 있는 대목이다. 그리고 결제 순간이 다가왔다. 보통은 이런 얘기까지 공개되지 않지만 매장 직원들의 전언에 따르면 이찬원은 계산대에서 이게 전부 얼마인가요? 라며 아주 조용히 물었다고 한다. 상품 목록에 적힌 내역을 확인해보니 리모델링 공사와 가구 구입 비용까지 합쳐 대략 6천만 원에 달하는 금액이 나왔다는 것. 그 숫자만으로도 적잖이 놀라운 수준이지만 정작 당사자는 별다른 고민 없이 긍정적인 미소로 결제를 진행했다. 그리고는 주변 사람들에게 오히려 겸손한 태도로 이건 전혀 큰 선물이 아니다. 받은 것에 비하면 앞으로 더 해드려야죠라고 말했다고 한다. 어릴 땐 미처 알지 못했던 부모님의 희생이 나이를 먹어가면서 점차 선명하게 다가온다는 이야기는 우리 주변에서도 흔히 들을 수 있다. 하지만 막상 그 사실을 깨닫고 또 그에 합당한 보답을 결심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다. 이찬원은 평소 방송에서 내가 오늘 이 자리에 있는 건 부모님의 전폭적인 지지가 있었기 때문이라고 자주 언급해왔다. 경연 프로그램에서의 긴장감, 무명 시절의 불안함 등 힘든 순간에도 너라면 잘할 수 있다라고 말해준 어머니, 네가 좋아하는 일을 맘껏 해보라고 격려해준 아버지가 있었기에 마음 놓고 도전할 수 있었다는 것이다. 그러니 자신의 성공이 부모님의 희생에 뿌리를 두고 있다고 믿으며 받은 사랑을 그대로 되돌려주고 싶어 했을 테다. 리모델링 공사가 끝나고 새 가구들이 자리를 잡은 날, 이찬원은 어머니를 조심스럽게 집 안으로 안내했다. 엄마, 많이 달라졌을 거예요. 준비하시고 들어오세요. 라는 말과 함께 어머니의 손을 잡고 문턱을 넘어서는 순간 집 안 분위기가 과거와 완전히 달라진 광경이 펼쳐졌다. 이전보다 훨씬 더 밝고 깨끗해진 벽지, 편안한 색감의 소파와 식탁, 그리고 군더더기 없는 조명 배치까지. 여기에 잔잔한 느낌의 소품들까지 더해져 집안이 온통 따뜻함으로 가득 차 보였다. 그 광경을 본 어머니는 처음에는 말을 잇지 못했다고 한다. 그러다 눈물이 왈칵 쏟아져 내가 이런 선물은 태어나서 처음 받아본다. 우리 찬원이 정말 고맙다라며 펑펑 울었다고.
언제나 엄하다고만 생각했던 아버지도 한동안 아무 말 없이 그 장면을 지켜보다가 갑자기 아들을 힘껏 끌어안고 아들, 아버지는 내가 정말 자랑스럽다. 내가 우리 집 보물이야라고 목이 메인 목소리로 말했단다. 이 이야기를 전해들은 가족 지인은 온 집안이 울음바다가 되었고 그 눈물은 슬픔이 아니라 가슴 깊이 파고드는 따뜻한 감동이었다고 회상했다. 이처럼 이찬원이 부모님께 선사한 6천만 원짜리 선물에는 사실 가격을 훌쩍 뛰어넘는 정성과 사랑이 녹아 있었다. 그래서 이를 지켜본 매장 직원, 가족 지인들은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가치가 있었다라고 입을 모은다. 팬들도 이 소식을 접하자마자 폭발적인 반응을 보냈다. 역시 찬도백이 클래스. 부모님 결혼 기념을 저렇게 멋지게 해드리다니 같은 칭찬은 물론 성공보다 더 값진 건 부모님께 받은 사랑을 되돌려주는 그 마음이다라는 고백이 줄을 이었다. 어떤 이들은 나도 이찬원처럼 부모님을 위해 무언가 해드릴 수 있을 때가 오면 좋겠다며 부러움 섞인 응원을 표하기도 했다. 사실 이찬원이 가족과 얽힌 에피소드를 방송에서 몇 번 꺼낸 적이 있었지만 이렇게까지 현실적으로 큰 선물을 해드린 이야기가 전해진 건 의외라며 놀라는 팬들도 많다. 그는 한 방송에서 무명 시절에도 부모님이 늘 너는 잘 될 거야 라고 응원해 주셔서 감사했고 첫 수익은 전부 부모님 통장에 입금해드렸을 정도로 그 믿음에 보답하고 싶었다라는 말을 한 적이 있다. 그런데 이번엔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된 효심을 보여준 셈이다. 단순히 금액이나 물건의 문제가 아니라 부모님 인생의 큰 이벤트가 될 수 있는 기념일에 맞춰 오래도록 기억에 남을 선물을 해드렸다는 점이 인상 깊다. 네티즌들은 이러한 이야기를 두고 이찬원은 무대 위에서도 빛나지만 무대 아래에서 더 빛나는 사람이라는 평을 한다. 실제로 어떤 스타들은 팬들을 향해 내가 이렇게 효자다라고 자랑스럽게 드러내는 경우도 있지만 이찬원은 이 일을 상당히 조용히 진행했다는 후문이다. 매장 관계자가 말을 전하지 않았다면 대중은 전혀 몰랐을 수도 있는 사적인 일이었다. 그런데도 누구든 한번 알게 되면 감동하지 않을 수 없는 진정한 가정사이기에 자연스레 소문이 퍼져나간 듯하다. 가족이라는 존재는 많은 이들에게 삶의 원천이자 인생의 기반이다. 하지만 때로는 바쁜 스케줄에 치여 서로를 돌볼 겨를이 없기도 하고 혹은 오랜 시간 함께 있다 보니 감사의 마음을 직접 표현하는 걸 잊어버리기도 한다. 이찬원은 이번 이벤트를 통해 그 소중함을 새삼 일깨워 주었다.
자신을 키워준 부모님에게 감사의 마음을 실천으로 보여주는 것, 그것이 일종의 돌아오는 사랑이고 결국 그런 순간이 인생에서 가장 빛나는 장면 중 하나가 된다. 결혼 기념일은 부부에게 뜻깊은 날이지만 사실 그 기쁨을 가장 크게 느끼는 건 자녀들이 부모님의 지난 세월을 되돌아보고 감사를 표현하는 장면이 아닐까? 이찬원은 바로 그 감사를 꽤나 통 큰 방식으로, 그러나 아주 진솔하게 전했다. 어떤 이들은 6천만 원이라는 액수가 스포트라이트를 받지만 사실 그것보다 더 놀라운 건 이찬원의 마음가짐이라고 말하기도 한다. 그만큼 이 이야기에는 물질적 가치를 넘어서는 보석 같은 진심이 깃들어 있다. 방송 프로그램이 끝난 뒤 이찬원은 평소처럼 예능 무대나 행사장에서 활발히 활동할 것이다. 그의 노래는 여전히 경쾌하고 예능감은 살아있다. 그러나 이젠 대중이 그를 바라보는 시선에 한층 더 따뜻한 필터가 끼어 있을 것 같다. 효심 가득한 스타, 무대 바깥에서도 참 예쁜 마음씨를 지닌 가수, 부모님 앞에서 가장 겸손하고 순수한 아들 같은 이미지가 구현되어 더 많은 이들이 그의 노래와 인품을 응원하게 될 것이라는 예감이다. 또 한편으로 그의 사연을 접한 수많은 청년들과 팬들은 나도 언젠가는 저렇게 부모님께 큰 선물을 안겨드리고 싶다라는 다짐을 하게 된다. 그게 꼭 인테리어 리모델링이든 고가의 가구든 상관없다. 누군가는 부모님과 함께 오붓한 여행을 떠날 계획을 세울 수도 있고, 누군가는 짧은 편지 한 장으로 정성을 표현할 수도 있다. 중요한 건 이찬원의 말처럼 지금 내게 주어진 사랑을 다시 돌려주는 마음 그 자체가 아닐까? 아이돌 시장이 급변하고 유명 인플루언서들이 매일같이 새로운 이슈를 뿌려대는 엔터테인먼트 업계에서 이런 진솔한 가족 이야기는 의외로 더 큰 반향을 일으키곤 한다. 왜냐하면 사람들 마음속 깊은 곳에는 여전히 진정성이라는 단어가 크게 자리 잡고 있기 때문이다. 수많은 자극적인 스캔들과 화려한 스포트라이트 속에서도 결국 진솔하고 감동적인 스토리에 가장 뜨겁게 반응하는 것이 인간의 본성이기도 하다. 이찬원이 펼쳐낸 6천만 원짜리 가족 리모델링 이야기가 빠른 속도로 퍼져나간 이유도 그 지점에 있을 것이다. 시간이 흘러 이찬원도 점차 나이를 먹고 부모님도 더 연로해지시겠지만 이 장면은 두 분의 결혼 기념일을 영원히 빛나게 만들 추억으로 남을 것이다. 그리고 그 집안을 가득 채운 새 소파, 식탁, 조명은 시간이 흐르면서 오히려 더욱 편안한 흔적과 이야기를 품게 되지 않을까?
부모님은 그 가구에 앉아 TV에 나오는 아들의 무대를 보며 우리 아들이 해준 선물이라며 흐뭇해하실 테고, 이찬원은 또 다른 스케줄을 마치고 집에 내려올 때마다 부모님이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며 내가 참 잘했다는 뿌듯함을 느낄 것이다. 결국 이 스토리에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은 정말 소중한 성공이란 받은 사랑을 다시 되돌리는 용기와 노력에서 시작한다는 점이다. 트로트 오디션 우승자라는 화려한 타이틀, 넘치는 팬들의 응원, 높은 인기와 스케줄. 이런 것들이 아무리 대단해 보여도 그 본질에는 가족의 기도와 믿음이 있었다는 사실을 이찬원은 결코 잊지 않았다. 그래서 그는 무대의 스포트라이트 한가운데서도 가장 평범한 위치인 아들의 자리를 스스로 선택했다. 그리고 그 선택이야말로 그를 더욱 빛나는 진정한 스타로 만들어주고 있는 것이다. 팬들은 이찬원이야말로 진짜 국민 가수다라며 박수를 보낸다. 단순히 노래를 잘하고 예능에서 돋보이는 게 아니라 인간적인 면모까지 갖췄다는 점에서 그렇다. 어떤 사람들은 부모님께 잘하는 스타는 당연히 더 응원해주고 싶다라고 말한다. 이렇듯 효심과 진심을 갖춘 아티스트에게 대중이 보내는 사랑은 결코 일시적으로 식지 않을 가능성이 크다. 이제 이찬원은 앞으로도 다양한 활동을 이어가며 또 다른 멋진 노래와 무대를 선보일 것이다. 하지만 아무리 유명해져도 그가 이번 일처럼 가족에 대한 애정과 감사함을 잃지 않는다면 그는 앞으로도 오랫동안 사랑받을 수밖에 없을 듯하다. 그리고 그의 이야기를 전해들은 사람들은 더 깊이 공감하며 성공이란 이렇게 인간적인 가치와 함께 갈 때 비로소 완성되는구나를 다시금 느끼게 될 것이다. 결국 이번 일화는 연예 뉴스에 흔히 등장하는 덜마짜리 선물보다 훨씬 큰 울림을 남겼다. 다소 현실적이면서도 따뜻한 이 사연은 우리에게 가족이라는 존재가 얼마나 소중하고 부모님이 우리 인생에서 어떤 의미인지 상기시키는 계기가 됐다. 받기만 하던 아이가 자라서 돌려주는 순간 그 가족에게 생기는 기적 같은 장면을 대구의 한 가구점부터 새로 단장된 집 내부까지 생생하게 담아낸 것이다. 언젠가 시간이 한참 흘러 이 이야기마저 추억이 될 때 이찬원 가족은 그날의 감동을 떠올리며 서로 웃을 것이다. 우리가 참 행복했지. 우리 집 인테리어도 예뻤고 무엇보다 내가 직접 해줘서 더 의미 있었어라는 대화가 오갈지도 모른다. 그리고 그때도 이찬원은 환하게 웃으며 대답하지 않을까.
엄마, 아빠, 이건 제가 받은 사랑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앞으로도 더 잘할게요. 라는 말처럼 가족에게 주는 사랑과 감사는 끝이 없을 테니 말이다. 바로 이 점이 이찬원이 무대 밖에서도 여전히 빛나고 많은 팬들이 그를 진짜라고 부르는 이유가 아닐까 싶다. 물론 그가 앞으로 만들어갈 또 다른 이야기들 역시.